유일하게
네?
오, 내 일장 믿고 있었다고.
어, 어. 신고하겠습니다. 증거 영상으로 제출할게요. <laughs> 신고하겠습니다. <laughs> 판사님.
아, 바로 추락한다니까 여기서.
비행기 추락 안 했어요. 비행기 추락 안 했다고요. 아니, <laughs> 저, 저를 몰라보시고. 비행기, <laughs> 아, 나 더워 진짜. 비행기 추락 안 했습니다. 원래는 진짜 방송 끝나고 봅시다. 제가 요새 연락을 서로 안 드렸는데 진짜 한 대, 아니 말 한마디만 해야겠네요. 추락 말고 나락인가요, 누나가? <laughs> 아니에요. 저 진짜 잘 쳐요. 잠깐 인간적인 미를 보여줘야 돼가지고 한 거지. 진짜 잘 쳐요. 제가 한 번도 치잖아요. 님들 귀 진짜 막 녹아요. 그래서 내가 안 치는 거야. 못 치는 게 아니라 안 치는 거예요. 어? 내가 님들 귀는 살려주려고. 아, 이걸 왜 했다. 어, 안 땄어, 안 땄어, 안 땄어. 걱정하지 마. 안 땄어. 한 번 연주한 곡은 다시 연주해줘야 된다. 다시 연주해서 뭐합니까? 음. 어, 다시 연주해서 뭐합니까?
믿고 넘어가죠.
김원우 씨는 뭐 하는데?
이거 악마의 편집해서 넘, 넘기면 안 돼요. 나 뒤에만.
아, 기다려. 주인님, 저분이 구결했는지. 네, 주인님이 목욕하셨는데 어떡해. 다음에 때려야지. 아, 택시 뛰는 거 있어, 이제? 너 뒤졌어. 확 그냥, 확 그냥. 뭐다? 너 장인님이지? 아, 아, 씨, 대박.
왜잖아. 내가 얼마나 진짜 이렇게 사랑한다를 가지고
아, 잠깐만요. 안 되겠어, 자기야. 이리 와. 이리 와봐.
가까이 와보라니까. 그래. 내가 머리를 많이 반복했는데 이제 여기 말고 다리 안 되겠어. 좀 나오지. <laughs> 눈치 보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 눌렀어? 조용히 해. 그럼 다른 쪽에도. 나머지는 뭐 드릴까요? 음. 갑자기 탄창에 발등시킨 거 생각난다. 내일 일요일인 거 아시죠? 알죠? 약속했습니다. 예, 클립으로 해주세요. <laughs> 밟아줄게. <laughs> 그 다음에 어.